코인원 가입 준비물은 위와 같습니다. 어플 하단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상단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필수 항목을 체크하고 회원가입 시작을 클릭합니다. 실제 사용하는 이메일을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는 영문 대소문자와 숫자를 포함한 10자리 이상으로 설정합니다. 이메일 인증을 진행합니다. 기본적인 회원가입은 완료되었습니다. 고객 확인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카카오뱅크 인증이 더 간단하고 편리합니다. 가급적 동일하게 진행해주세요. 카카오뱅크로 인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은행 어플이 자동 실행됩니다. 지문이나 비밀번호를 이용해 인증을 진행합니다. 신분증을 촬영하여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기본 정보를 입력하면 KYC 인증이 완료됩니다. KYC 인증을 카카오뱅크로 했다면 하단 인증하기를 클릭하면 바로 완료됩니다. 만약 다른 은행으로 인증했다면 카카오뱅크 1원 인증과 ARS 인증을 진행해야 됩니다. 최초 원화 입금 시 72시간, 두 번째 입금부터는 24시간 동안 출금이 제한됩니다. 플레이스토어 혹은 구글에 바이낸스를 검색합니다. 꼭 공식 홈페이지 어플을 이용해 가입 진행을 해주세요. 이메일을 작성하고 약관 동의를 체크합니다. 그 후 Continue 버튼을 클릭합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비밀번호는 8자 이상의 반드시 하나 이상의 숫자와 대문자가 필요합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 인증을 시작합니다. 국적을 대한민국으로 체크해줍니다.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준비된 걸로 선택합니다. 가급적 직접 촬영으로 진행해주세요. 그 후 셀카 인증을 진행합니다. 안경이나 모자 등 얼굴을 가리는 물건은 모두 제거 후 촬영해주세요. 입을 뻐끔거려라, 윙크해라, 좌우로 돌려라 등등 두세 번 확인을 진행합니다. 촬영했던 신분증과 동일한 정보를 입력합니다. 모든 인증을 완료하고 3분 정도 기다려줍니다. 계정 정보에 Verify 표시가 나오면 완료입니다.